응징의날 업데이트다. 응징의날 업데이트. 오, 개멋져 이거. 와, 이거 뭐야? 아, 뭐야? 아, 뭔데? 아, 나 에임 안 좋은데?
물샐 틈 없이 봉쇄한 것 같고 아무나 정문에 구멍 좀 뚫어. 기지의 적들이 전부 몰려오기 전에 여기서 나가야 해.
안녕하세요. 하이요.
누군가 생 난리를 피웠나 봐.
돌파 장치를 설치했다.
보이루. 아, 보이루란다.
이제 기다리는 것만 남았군.
안녕하세요.
보이루 너무 시끄러웠어. 안녕하세요.
나 에임 안 좋아. 어, 나 모이라 줬어야 했어.
괜찮아.
천장을 봐!
어차피 재미라 한 건데 뭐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이제 어떻게 할까요, 대장님?
예.
이 방을 빠져나가서 도심을 지나 탈출 지점까지 간다. 그리고 구조대가 우리를 데리러 올 때까지 버티는 거야.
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? 뭐야?
스토리 보는 용이기에.
역시 멋진 계획이실 줄 알았습니다.
너무.
대체 왜 걱정이 되는지 모르겠네요.
너무 간단한. 그러게 말이다.
적이 오고 있다.
아,
서두를 거 없잖아요.
아이, 좀 그렇게 하지 말자.
미안하다.
예.
이 층에 몇 명이야, 이거?
실례 좀 하지.
문이 거의 뚫렸군.
문 열릴 때 됐는데.
모두 상태는 어때?
저 힐 줘?
이보다 좋을 순 없습니다.
열려라 참깨.
완전 최고입니다.
난 최악인데, 기분이. 나 모이라 뺏겨가지고 기분이 최악인데, 어떡하지? 아이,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미안.
어? 집에 막 써주기.
아니, 문 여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세포 재생시켜주지.
아,
오.
눈이 폭발한다.
어.
터져라.
어이.
어, 넉백.
모두 구멍 밖으로 나가. 여길 빠져나가겠다.
오.
왼쪽에? 오른쪽에 한 명?
모두 들었지? 이동한다.
요.
어, 위도우?
오. 깐지. 걸 들어갔어.
저격수의 시야에서 벗어나야 해.
이럴 수 없잖아.
뒤져, 이 녀석아.
저격수 처치.
배로 적치 총좀 쏜다는 놈들은 다 긁어 모은 것 같.
그러게. 레드 카펫을 깔아놨고.
아.
레드 카펫이 혹시 피인가?
널 회복시킬.
오, 모이라 힐 잘해줘.
야야, 이거 화물선 때려, 화물선 때려, 빨리.
탈론놈들 우리 병력을 투입한 것 같다.
미안. 여기 벌집을 왜 발로 뻥 차셨습니까?
뒤를 봐.
개피야, 오케이.
화물선 어?
눈에 띄지 않으려다가 온 도시를 깨워버릴 거야.
살아서 나가는데 집중해라.
야, 여기 유리창 하나.
다음엔 조금 덜 자살 특공대라도
넌 죽이고.
감사하겠습니다.
외웠어, 이걸.
아니야, 이거 한 판 하는 거야.
어떻게 하는 거야?
내 의지에
오. 오늘 블랙워치 스킨 처음 쓰는데 마음에 든다.
후방에 있어.
사야겠다.
나 모이라 스킨 사야지.
모이라 예쁘지. 겐지 미러전 들어와라. 어디 갔어?
암살자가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.
미안해.
어디 있어?
나 뭐야, 얘.
걔 같은 거야.
꼼짝 말라.
아, 야, 이거
암살자 나쁜 놈들. 모두 집중해.
띵.
가끔 나서
아트 갤러리가 거기 도착할 거야.
아, 왜 렉 걸리네.
아이, 저 잡종.
돌진!
중앙병
이럴 수 없잖아. 석양이 진다.
오, 잠깐! 들어갔어!
이봐, 정신 차려.
정신 차려, 이 친구야.
아, 튕겨내기 괜히 썼다.
내 의지에
왜 피해를 입었나?
아직 지켜줄 수는 없지.
마무리해.
안 죽어?
뒤져, 뒤져, 뒤져.
마기병을 처리했다.
왜 저렇게 많아?
야, 이것들아. 근데 비행기부터 때려. 비행기, 비행기 때리면 돼.
비행기 안 부서질 것 같은데, 뭐.
아, 비행기 부서져, 부서져.
걱정 마.
부서지면 그냥 끝나, 걔.
기다리는 건 이제 익숙하니까.
총 맞는 것.
총 맞는 거라.
둘 다 귀양 죽겠네.
탈출 지점이 어디야?
더 가야 해, 더 가야 해, 더 가야 해.
석양. 식은 죽 먹.
커트.
레이예스! 암살자가 노리고 있습니다.
개피야, 개피야, 암살자. 커트.
예약 못했다. 갑자기 오게 돼서 말이지. 네 명이다.
롤롤롤로.
어쩌라고.
탈출 지점이다.
뭐야, 부서지네?
대체 넌 어디야?
오.
당장 올 거 아니면 차라리 안 올 거라고 해.
워워, 이 사람 말 듣지 마. 우린 여기서 나갈 거라고.
맞아. 이 사람 말 믿지 마.
수송선이 오고 있다.
저거 부숴야 해, 저거 부숴야 해, 부숴야 해, 오기 전에.
우리, 우리 거 아니었어?
우리 거 아니야, 우리 거 아니야.
미안.
접근 중이다.
아, 저거 부숴야 하는데. 야, 배는 못 부시더라도 비행기는 부실 수 있어.
꼼짝 말라.
다다다다다.
무엇?
아니, 뭐 하세요?
다시 달릴 준비.
어? 부서졌고?
뒤져, 이거다.
잠깐 멈추시.
야?
널 고쳐줄.
<laughs> 나 뭐하냐?
기다리시.
저격수다. 시야에서 벗어나야.
저격수보다 더. 겐지님, 혹시 뭐 방송해?
네? 왜요?
맞아.
아니, 그냥 뭐, 말하는 투가.
이건 모두 사령관님 책임입니다.
방송에도 아무도 안 보기에 큰.
계획대로만 했어도 지금쯤 안토니오를 데리고 여길 빠져나갔을 겁니다.
음, 그렇군.
분명히 말해두죠.
맨날 혼잣말해서.
전 여려고 팀에 들어온 게 아닙니다.
어.
뭐, 어때?
친구가 보러 오니 됐지 뭐.
교전 준비.
야.
아, 맞아.
꼼짝 말라.
봐라.
내 의지에
줄 알아. 어떻게 줄 알아.
실례 좀 하지.
꼬리가 붙었다.
뭐야, 얘. 아, 저 트레이서 뭐야?
서두를 거 없잖아.
야, 기절했어, 컷.
일, 나이스.
암살자를 처리했다.
오, 우리 맥크리. 성장 좋아.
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. 대체 왜 안 오는 거야?
제 직감에 따르면 우리 위치에 나쁜 놈들이 너무 많아서인 것 같네요.
맥크리, 감 하나는 정말 최고라니까.
맞지?
이, 이 위화감.
야, 비행기 부숴, 비행기 부숴.
석양이 진 수수무치
안 부서져, 이거. 그치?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.
이거 점수야, 이거 점수라고.
저격수가 왜
중앙기병이다.
아, 저 바스티온 같은 라인하르트.
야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이 층에 있으면 얘 돌진 못해.
어, <laughs> 아프다. 돌진한다?
아니, 장전 중, 장전 중.
장전이구나. 죄송합니다.
기다리시지.
보다
비벼 먹었어. 다굴 앞에 장사 없어, 이거 사.
전원 합동 준비.
드디어 올 것이 왔군.
이렇게 끝이야?
여보세요?
또 낭만하시네.
어, 저기.
치료를 부탁한다.
저거 뒤진 사람 누구?
모두 탑승해.
살아났어요. 어, 내가 죽었다.
빨리 여길 뜨자고.
<laughs> 이걸 막장이야.
응, 뭐야.
오이라가 쓰러졌다.
어, 맥크리 혼자 나왔어. 올라가야 되는데 다 뻗었다.
아니, 뭐 하세요?
아.